고려시대 한 암자에서 스님은 붓을 놓고 깊은 고민에 빠집니다. 금강경의 과거, 현재, 미래심 불가득 구절이 머릿속을 맴돕니다. 마음이란 대체 어디에 존재하는가? 이 의문은 그가 평생 풀지 못한 숙제처럼 느껴집니다. 창밖으로 흐르는 개울 소리가 마음을 더욱 어지럽힙니다. 스님은 암자 아래 흐르는 강가로 내려갑니다. 떨어지는 낙엽이 강물에 휩쓸리는 모습에서 마음의 무상함을 깨닫습니다. 물은 잠시도 멈추지 않고 잎은 한순간도 같은 자리에 머물지 않죠. 화엄경은 일체제법이 마치 꿈과 같다고 말합니다. 이 강물이 바로 부처님의 가르침임을 스님은 직감합니다. 강물 속에서 스님은 어린 시절의 자신을 봅니다. 머리를 깎기 전 어머니의 손을 잡고 있던 순간이 환영처럼 비춥니다. 떠오르는 추억에 마음이 흔들리자 물결이 일어 환상은 사라집니다. 불교 심리학에 따르면 과거에 대한 집착은 현재를 보지 못하게 하는 장애물입니다. 아함경은 과거에 매달리는 자는 미래의 열매를 맺지 못한다고 경고합니다. 암자로 돌아온 스님은 명상을 시도하지만 마음속 생각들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청경대사어록은 명상 중에 생각은 구름 같아 잡으려 할수록 흩어진다고 말합니다. 주변에 흩어지는 불경 페이지처럼 스님의 집중은 계속 깨집니다. 현대 신경과학 연구에 따르면 인간은 하루에 평균 육만 개의 생각을 하지만 그 대부분은 반복적이고 무의미합니다. 바람에 날린 경전 페이지가 스님의 시선을 따라가자 그의 그림자가 노인의 모습으로 변합니다. 허약한 손에서 염주알이 떨어지며 부서지는 환상이 펼쳐집니다. 불교에서는 미래에 대한 두려움을 아직 오지 않은 것에 대한 집착으로 봅니다. 하버드대 연구에 따르면 인간의 걱정 팔십오 퍼센트는 결국 현실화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법구경은 미래를 염려하는 것은 오늘의 평안을 훔치는 것이라 경계합니다. 백발의 노승이 암자에 나타나 차를 끓이며 스님에게 건넵니다. 차잎이 물에 흩어지듯 마음도 잡으려 하면 할수록 흩어집니다. 노승은 금강경의 진리를 설명합니다. 역사적으로 선종 스님들은 차 의식을 통해 깨달음을 전했죠. 엠아이티 연구에 따르면 차에 함유된 엘테아닌은 뇌파를 안정시켜 명상 효과를 높입니다. 스님의 얼굴에 이해의 빛이 스멀텁니다. 차잎이 찻잔에서 흩어지는 모습을 보며 스님은 깨달음을 얻습니다. 금강경에 마음은 얻을 수 없다는 말씀이 실감납니다. 문득 창밖으로 나비떼가 날아가는 모습이 보입니다. 중국 송나라 때 기록에 따르면 선종 스님들은 나비를 마음의 상징으로 많이 사용했습니다.
현대 심리학에서도 나비 효과는 작은 깨달음이 큰 변화를 일으킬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스님이 암자 밖으로 나오자 하늘엔 구름이 흩어지고 있습니다.
화엄경은 진리는 구름처럼 고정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바람에 날리는 스님의 옷자락이 마음의 자유를 상징합니다. 나사 연구에 따르면 지구의 구름은 일 초도 같은 모양을 유지하지 않죠. 스님은 이 순간 과거, 현재, 미래라는 분별 자체가 환상임을 깨닫습니다.
해가 지고 달이 떠오릅니다. 강물에 비친 달이 파도에 흔들리지만 달 자체는 변함이 없습니다. 반야심경은 형상이 공함을 보라고 가르칩니다. 양자 물리학의 파동 입자 이중성처럼 마음은 관찰하는 순간 변합니다. 스님은 비로소 마음은 달빛처럼 비추되 붙잡을 수 없는 것이라는 금강경의 진리를 체득합니다. 새벽 종소리가 울립니다.
스님은 암자 앞에서 평온하게 빗자루로 낙엽을 쓸며 금강경의 진리를 생활 속에서 실천합니다. 일본 교토대 연구에 따르면 단순한 가사노동이 뇌의 전전두피질을 활성화해 명상과 유사한 효과를 냅니다. 삼신불득을 깨달은 스님은 이제 모든 순간이 선임을 압니다. 부처님의 지혜는 특별한 것이 아니라 이렇게 일상 속에 스며들어 있습니다.